오늘은 초특급 대형 게스트. 와인 좀 한해 한 일 년 가까이 됐나요? 먹은 와인 중에 가장 맛있습니다. 예, 네.
라는 어, 라는 와인을 어, 오늘 맛보여주고 싶었지.
어, 나 소름 돋았어 지금. 보이시나요, 여러분?
아, 그냥 그대로 줬어요.
네, 와인 좀 하는 신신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매번 대형 게스트지만 오늘은 초특급 대형 게스트, 우리나라 최초 대한민국 소믈리에 대회 이 년 연속 우승을 하신 아주 대단한 소믈리에신데 먼저 한번 인사 한번 주실까요?
네, 반갑습니다. 와인잔의 행복을 서비스하는 이승훈 소믈리에입니다.
아,
<laughs>
저희 채널에 소믈리에 분들 또 많이 초대했는데 그, 그 소믈리에 분들도 다 사실 대단한 분들이시지만 사실 이분에 비하면 아기들입니다.
음.
아기들. <laughs> 사실 소믈리에계 또 대선배님이시고, 그러면은 이게 말 나온 게 좀 웃긴 질문이긴 한데 저희 이제 채널에 또 한국 소믈리에 대회 우승자들이 꽤 또 출연을 해주, 해줬습니다.
네. 음. 어, 맞습니다.
또 내가 십 년 뒤에도 계속 출전을 해서 그들과 겨뤘다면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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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지금 제가 한해랑 blind tasting 겨뤄도 자신 없습니다.
아, <laughs> 무슨 말씀이세요?
<laughs> 네, 그 정도로 지금 달려갈 때 확실히 어, 자기의 훈련 양이 있기 때문에 최근에 더블유에스이티 레벨 쓰리를 아주 우수한 성적으로 어, tasting 통과한, 네, 네, 아, 제가 이길 수가 없습니다.
네. 아, 네. 아, 저 말씀하시는 거죠? 네.
<laughs> 네네, 네, 네, 음,
아이, 별 말씀을 다 해주시고 또 이렇게 또 칭찬이 오고 가는 오프닝이었고, 보르도 와인에 대해서 오늘 조금 설명을 해주시려고 저희 채널에 감사하게도 와주셨는데, 어, 특별히 좀 이렇게 보르도 와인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주시기로 한 이유가 있는지가 좀 궁금합니다.
네, 맞습니다. 네. 네, 뭐, 어, 우리 하, 사실 제가 어, 또 우리 관계가 또 선배예요. 예, 그러다 보니까 개인적인, 네, 그게 있다 보니까 제가 말을 얼굴 보면 편하게 하거든요.
원래 사실 네네.
그래서 편하게 <laughs> 네,
사실 원래 대학교 선배, 선배님이십니다. 그래가지고 원래 한해야라고 하시는데 이렇게 또 존칭하니까 조금 <laughs> 어색하기도 하고 편하게 하셔도 됩니다.
네, 음, 편하게 좀, 예, 네.
네.
그래서 어, 제 입장에서는 어, 한해 넥스트 한국 소믈리에 대해 어드바이저 도전을 하겠다라는 걸, 네, 제가 들었어요.
어, 어, 어. 근데 저는 이제 잘난 척 하려고 뱉어본 건데 그거 구체화를 <laughs> 시켜주시는 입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게 보르도 와인에 대해서 먼저 시작을 해야 됩니다.
네. 음, 음.
그래서 약간 우리가 어, 와인 공부를 하는 목적이 한 잔의 와인을 더 가치 있게 tasting을 하기 위해서, 어, 알면 알수록 보이는 게 어, 와인이기 때문에, 어, 그래서 오늘 첫 번째로 얘기하고 싶은 거는 식스 패밀리.
네. 아, 맞습니다. 네. 네. Six Family?
어, 우리가 보르도라는 한 집안에 있는데 가족이 여섯 명이라고 생각을 했을 때 엄마 아빠는 그냥 묶어서 딸이 둘이 있고 아들이 셋이 있다.
네. 음, 네네. 네.
한 집에.
오.
그렇게 생각을 하면 되고, 어.
어, 보르도를 이렇게 표현하는 건 저는 처음 들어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보르도는 딸은 이제 화이트 와인 얘기고, 어, 아들들은 좀 약간 힘차고 그러니까 레드 와인으로 얘기를 했을 때 레드 와인은 세 가지가 있는데 제일 잘 아는 메독 그라브 스타일.
화이트 와인, 네. 네. 레드 와인, 네. 음, 메독 and 그라브, 네.
음.
그리고 두 번째가 꼬뜨 드 보르도.
꼬뜨드 보르도. 네.
그러니까 보르도에서 côte라는 게 언덕이라는 뜻이야. 그러니까 언덕진 곳에서 만들어진.
네. 네.
그리고 마지막 어, 막내 아들이 어, 생테밀리옹 뽀무롤.
생테밀리옹 보르, 보무롤.
음.
네. 사실 그것만 알아도 보르도 레드와인 tasting 할 때 뭐 거의 모든 것들을 네, 안다고 해도 무방하니까.
음, 거의 어, 거의 어. 그러니까 내가 자료를 어, 앞쪽에 뒀는데, 예, 예.
어, 네. 아유, 자료까지. 우리 채널에서 처음으로 자료까지 준비해 주시고.
어, 원래 이런 어, 이런 거 펼쳐가지고 처음에 이제 와인 생산, 보르도 와인 생산 지도가 되는데, 어, 음, 어.
야, 고급지다. 오늘 고급져. 어, 이게 뭐예요? 어, 보르도 지도구나. 야, 이거 살벌하다. 이, 이, 이거 거의 뭐 밭까지 다 나온 것 같은데?
그러니까 여기에 지롱드 강이 흘러가는데 강의 좌측이 있다 해서 좌안, left bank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예, 예. 아, 맞아요. 네.
여기가 첫째 아들이야.
아까 말씀하신 메독, 그라브 쪽이 좌안.
그라브, 좌안, 그 다음에 이제 언덕진 곳에 있다. 그래서 여기 꼬뜨 드 보르도라고 얘기하는 거고, 여기 빨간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쪽이 생테밀리옹 뽀무롤 쪽이야.
네. 꼬뜨드 보르도. 음, 뽀무롤과 생테밀리온을 우안으로.
맞아. 그 세 가지가 어떤 특징이 있느냐?
네.
까베르네 쇼비뇽 메를로의 비율이 달라진다는 거지. 어, 토양이 다르다 보니까.
네, 그러니까 지역마다 까베르네 소비뇽, 메를로 비율이 좀 달라진다.
음. 음.
네.
그래서 메도 그라브 쪽 같은 경우에는 까베르네 쇼비뇽이 좀 더 비율이 높다라는 거지.
네, 왼쪽은 까베르네 소비뇽이 좀 높다.
맞아. 어.
네.
그 다음에 오른쪽 같은 경우는 전반적으로 메를로 비율이 높다라는 거야.
메를로 비율이 높다.
어.
음.
와인바에 가서 와인을 마시는데 보르도 와인을 마시겠다.
네.
나는 까베르네 쇼비뇽 좋아하니까 어, 메독 쪽에 있는 원산지를 찾겠다.
음.
어, 그렇게 얘기를 하면 되는 거고, 나는 부드러운 스타일이 좀 더 좋아.
네.
그러면 어, 우안 쪽에 뭐 생테밀리옹 주세요. 이렇게 얘기를 하면 된다는 거지.
음, 어, 있어 보인다, 있어 보인다.
음.
네.
이제 언덕진 곳은 내가 얘기를 하고 싶은 이유는 그냥 보르도만 적혀 있는 경우에는 엄마 아빠라고 얘기를 했는데 보르도 전체에서 어디 포도를 사용했는지 알 수가 없어.
네.
그 퀄리티에 대한 부분은 우리가 알 수가 없다는 거지.
네. 아, 그쵸, 그쵸.
그래서 설 명절 때 선물을 프랑스 와인을 하면 좀 있어 보인다 라고 해서 보르도 원산지의 와인을 선물 많이 한다는 거지.
맞아. 아, 우리가 묻지마 보르도라고 부르는 거.
어, 프랑스 와인을 선물했으니까 좋은 거겠지 했는데 어, 맛이 좀 안 좋은데 어, 보르도에 대해서, 프랑스 와인에 대해서 첫인상이 안 좋은 경우가 있다는 거지.
예. 맛이 너무 없어. <laughs> 예.
그래서 명절에 와인을 선물하겠다.
아. 네.
근데 가격이 그렇게 높지 않은 꼬뜨 드 보르도, 그냥 보르도가 아니라 꼬뜨가 들어간 와인. 네.
아.
조금 가격이 더 올라갈 수는 있지만 그렇게 가격이 높지 않은 와인.
네.
어, 이만 원대 이 정도의 와인을 선물했다.
네.
그 받는 사람이 맛을 봤을 때 어? 괜찮은데?
네.
일반적으로 꼬뜨 드 보르도는 과일의 느낌이 잘 표현이 되고 라운드하고 그렇기 때문에 부드러운 보르도를 어, 퀄리티 있게 가성비 좋게 선택할 수 있는.
음. 음. 오히려 접근성이 좋고 그리고 영 빈티지일 때도 좀 편하게 마실 수 있는 게 꼬뜨드 보르도라고 설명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
맞아. 음. 근데 이제 또 꼬뜨 드 보르도에 성이 안 찬다. 그런 경우에는 생테밀리옹과 어, 뽀무롤. 그래서 생테밀리옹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 생테밀리옹은 어, 일단은 만약에 보르도 여행을 간다.
네. 네.
그러면 생테밀리옹은 무조건 가야 돼.
어, 왜요?
그러니까 내가 화보 촬영하러 간 것 같은 그런 느낌이야. 너무 아름다운 어, 클래식한 공간인데 어, 그 유네스코에 천구백구십구 년에 이제 등재가 됐는데 거기는 중세의 느낌이 딱 나면서 어, 한옥 집에다가 와인샵을 한 그런 느낌 있잖아요.
오. 음. 음.
좀 뭔가 어, 되게 좀 어, 좀, 어, 그런 느낌.
서촌 느낌이구나. 서촌. 서촌의 와인바 느낌이구나.
어, 그런 분위기가 되는 거지. 그래서 와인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생테밀리옹을 무조건 가면 와인도 좋고 그다음 풍경도 너무 좋고 어, 예전에 이제 좋았던 기억들이 그냥 지나가다가 인심이 그때는 너무 좋았기 때문에 그냥 와인 tasting 해보라고 앙젤루스 빠비 와인을
어. 음. 네. 그 생테밀리옹의 아주 고급 와인들인데
음, 어 시음하고 가라고, 아니 맛있으면 사라고, 뭐 그런 시절이 있었던 거지.
그걸 그냥 시음할 때 줬다고요?
어 시음할 수 있게 해줬어. 어,
와, 나 갑자기 그 생각이 나네. 초등학교 때 저희 학교 뒤뜰에 교촌치킨이 처음 생겼어요.
어,
근데 그때 너무 파격적이게 교촌치킨 닭다리를 시음으로 줬었어. 애들한테. 너무 파격적이지 않아?
어, 어, 응,
초등학생들한테? 근데 애들이 맛이 가는 거야. 교촌치킨 처음 먹었을 때 어땠어요?
너무 맛있었지.
어, 난 전 충격이야. 어, 치킨이?
응, 응, 맞아, 맞아.
뭐라면서. 그것보다 더 고급진 거 아니야? 사실 빠비하고 방금 앙젤루스 이런 와인들은 오륙십만 원씩 하는 와인들이거든요. 그거를 시음주로 줬다니까.
응.
갑자기 그 생각이.
어,
그 또 생테밀리옹의 또 가장 유명한 와인 중에 하나가 또 샤또 슈발블랑 아닙니까?
슈발블랑, 슈발블랑이지.
아, 제가 또 사랑하는.
어.
아,
그러다 보니까 나도 슈발블랑을 개인적으로 너무 사랑해서 많이 tasting을 해봤는데 좀 재밌게 tasting 했던 이제 와인 하나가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생테밀리옹 어, 샤또 라호제라는 와인인데 잘 사람들이 모르는 와인인데 영할 때 마실 때는 어 그냥 괜찮다 정도였는데 숙성해서 마셨을 때는 어, 이 와인이 와 엄청나다.
네. 음. 네, 라호세. 음.
근데 나는 이 와인이 가격이 그렇게 높지 않기 때문에 외국 가서 여행 가면 이 와인 사오세요, 어, 사서 드세요 라고 많이 추천을 했던 와인이거든.
음.
어, 어, 생테밀리옹을 이제 선택을 하다 보면 어, 우리가 Grand Cru Classé라고 하면 무조건 좋다라고 생각을 많이 하거든.
어.
근데 생, 어, 비싸다.
음, 그랑크리 하면은 뭔가 비싼 느낌이죠. 예.
어, 생테밀리옹 Grand Cru가 어, 너무 종류가 많기 때문에 거기서 퀄리티가 좋은 것도 있고 좀 떨어지는 것도 있다는 거지.
맞아요.
음.
천차만별이죠. 네.
어, 생테밀리옹은 좀 신중하시면 좋을 것 같다. 어, 와인 선택을 하실 때 좀 정보를 많이 파악을 해가지고 선택을 하면 좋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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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것도 꿀팁인 것 같습니다.
어.
네.
그 옆에 이제 뽀무롤은 내가 보르도 와인 중에 뽀무롤 와인은 어, 절대 실패하지 않는다.
네. 어.
어, 돈이 좀 들어서 그렇지 실패하지 않는다.
진짜 좀 비싸, 비싸기 때문에.
어, 때로와 전체가 너무 좋기 때문에 그 와인을 tasting 했을 때 어, 퀄리티 낮은 거 찾으려고 해, 노력해도 좀 찾기가 어렵다는 거지.
음. 음.
그래서 그 동네에 보르도의 최고봉 와인 페트리스가 어, 있는 거고,
음. 뽀무롤에서 가장 유명해진 페트리스.
페트리스 와인에 대해서 이제 궁금해하는 사람은 그 옆에 있는 와인들을 어, 그것도 사실 가성비는 아, 아닌 거지.
음, 비싸긴 한.
비싸긴 한데 그래도 페트리스는 너무 비싸니까 그 옆에 있는 라플레르 페트리스, 어, 꽃이라는 라플레르라는 단어가 들어간 페트리스가 있는데 그 와인을 tasting했을 때 가장 충격적인 게 어, 피니시야.
너무 비싸니까. 음. 음.
그러니까 우리가 와인을 마시고 어 맛있다 하더라도 그냥 피니시라는 거는 그냥 어, 뭔가 와인이 내 입안에 삼켰는데 입안에 있는 것 같은 느낌이 일 초에서 오 초까지 어, 가는 게 일반적이야.
피니시. 네. 어떤 느낌이에요? 어. 음, 네네.
근데 일 분 이상이 된다는 거지.
어, 황홀해지는 거야.
음.
한 모금 마셨는데 옆에서 말 걸면 너무 싫어. 지금 나 <laughs> 너무 지금 행복해 죽겠는데.
음.
어.
어.
그러니까 와인이 주는 향과 맛과 피니시 연결됐을 때.
와, 그런 와인은 경험, 예. 그러면은 너무 좋은 페트리스 먹을 때 아내분이 말을 걸어도 화가 나나요?
어, 그러면 대답 잘해야지.
예. 아.
<laughs> 대답 잘해야지.
또 아내분도 대단하신 소믈리에시기 때문에, 소믈리에 부부시기 때문에 아, 서로 간의 리스펙가 또 있겠죠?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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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와인 마실 때 나는 어, 말을 많이 하는 편이고, 어, 우리 와이프는 어, 이준영 소믈리에는 좀 와인 좀 집중하자.
어, 음, 어,
어, 그냥 좀 각자 느끼자. 그래서 오늘 생테밀리옹이냐, 뽀무롤이냐, 어, 아니면 꼬이약이냐, 빼상레유냥이냐.
직관적이게 탁탁탁탁 지역 적혀 있는 거를 처음 봤어요.
음, 음, open tasting.
아, 이거를 제가
어, 네 가지의 주, 어, 객관식이 있는 거지. 아로마 키트를 이용해가지고 그 향을 맡아. 어, 그래서 이 와인에서 주는 향들을 집중 있게 먼저 시향을 한다라는 거지.
어, 네. 네.
어, 시향을 해가지고 이 와인을 tasting을 하면 더 빨리 캐치를 이제 할 수 있는 거지.
어, 네네. 어,
근데 어, 한해한테는 지금 이 단계는 다 알고 있는 부분이라서 내가 그냥 보여주는 것만 이제 하는 거고, 당연히 바로 할 수 있기 때문에 머릿속에 정리가 다 되어 있고, 왜냐면 내가 그 더블유에스티 레벨 쓰리의 tasting이 너무 점수가 높은 걸 보고 난 생각을 했지.
음, 어, 음, 어, 어, 네네네. 어,
한해는 나보다 tasting 더 잘한다.
일단 일 번 와인 한번 먹겠습니다. 하, 씨, 나 오랜만에 또 진짜 시험 보는 느낌이네. 이 친구는 좀 되게 공존하는 느낌입니다. 이런 검은 과실과 레드 과실이 좀 공존하는 느낌이고 스파이시함이 확실히 좀 있고, 그리고 이 번 약간 이 블루베리 뉘앙스도 조금 있고,
음.
이 번 와인이 일 번보다는 조금 더 향에선 몰랐는데 무겁게 느껴져요.
음.
알코올 차이가 뭐 크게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laughs> 알코올이 나와 있나요?
보면 돼, 여기. 어, 어, 우리 open tasting이라서 알코올 도수를 힌트로 할 수도 있지.
아, 그래요?
십, 어, 십삼 퍼센트?
오, 어, open tasting 좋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얘가 알코올이 되게 튀더라고요.
음, 정, 음.
근데 뽀무롤이 유일하게 지금 십사 점 오 도네.
오, 그렇네.
현재까지는 얘가 뽀무롤 확률이 있다. 근데 어, tasting 쉽지 않다.
어, 이게 어렵다.
입으로 들어오니까.
음.
음, 오케이. 녀석 삼 번. 내가 아는 보르도구나.
음.
아, 이건 좀 메모가 필요하다.
음. 아, 근데 이거 진짜 너무 어려워요. 생각보다 정답을 알고 있는 상황에서도 상당히 어렵다.
음.
빈티지가 섞여 있기 때문에 진짜 어려운 것 같아요.
음. 아, 이렇게 또.
아, 근데 미안해. 내가 이렇게 스트레스 받게 하려고 한 게 아니라, 어, 진짜 그냥 편하게 즐겁게 tasting을, 어, 어, 하기 위해서 준비를 했는데, 어,
예. 예. 아, 그러니까요. 근데 계속 그렇게 악의 없는 표정으로 계속 말씀이시니까 더 뭔가 좀 킹받는 느낌이. <laughs> 저 정했습니다.
음.
일 번은 뽀이약으로 가겠습니다. 그리고 이 번 페상레오냥, 그리고 삼 번이 생테밀리옹, 사 번이 뽀무롤. 이유를 막 간단하게만 얘기하자면 일 번이 아까 말씀하셨듯이 약간 이런 마른, 마른 과실의 뉘앙스.
음, 음,
그렇다면은 이렇게 서늘한 빈티지는 아닐 테고, 그리고 약간의 막 감초가 있기 때문에 빈티지가 좀 있을 거다. 이천십육 빈티지인 뽀이약으로 갔고, 이 번 페상, 페상레오냥이 서늘한 과실향.
음. 음.
저는 가장 센 것 같아가지고 이 번 페상레오냥으로 갔고, 삼 번 생테밀리옹.
음.
제가 느끼기에는 이런 까베르네 느낌보다 이 음. 메를로 위주의 이런 뭔가 좀. 사 번은 이제 남아가지고.
고생을 했기 때문에 박수를 치고.
아, 맞는 줄 알았네.
<laughs> 예.
아이, 맞는 줄 알았네.
<laughs> 헷갈리는 게 지금 뽀이약이 일 번이라고 했고 뽀무롤이 사 번이라 했는데, 어, 일 번이 뽀무롤이고,
네. 아, 일 번이 뽀무롤이구나. 아, 뽀 친구들 어렵네.
어, 진짜 이게 너무 어려워. 근데 중간을 잘 잡았잖아. 그러니까 나는 이 중간을 일단 기본적으로 잘 잡은 게 엄청 중요한 거야.
음.
빈티지에 대한 빼싹 레오냥을 잡은 거고, 좌안 하나 맞췄고 우안 하나 맞췄고, 이 가장 헷갈리는 뽀이약과 뽀무롤에 대한 거는 아, 마지막에 이제 고민을 많이 했겠지.
어. 네. 네.
어.
어.
딱 가자. 이 정도면 준비가 됐어. 대회에서는 오십 점 나오면 잘한 거야.
네. 아, 정말요?
잘한 거야.
느낌이 오늘 하나 맞춰도 가자였고 못 맞춰도 가자였을 것 같은 느낌이.
음. 어. 어. 아니, 진짜 내가 오늘 다 틀렸으면 원서 뭐 이런 거 얘기 안 할 건데, 아, 나는 진짜 원서 내가, 내가 준비해서 내가 <laughs> 사인만 하라고 해야 되나?
예. 아, <laughs> 아니 근데 확실히 보르도 블라인드 어렵다.
응. 음, 어려워. 뽀이약 뽀무롤은 항상 언제나 좀 어려울 수가 있어.
음, 다시 한번, 다시 한번 그 뽀이, 뽀이약 뽀무롤이 조금 어려운 이유를 말씀해 주신다면.
그러니까 뽀무롤에 빈, 집중도 있는 빈티지를 어, 하게 되면 지금 이천이십 년 빈티지이기 때문에 어, 뽀이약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육 년 빈티지고 약간 숙성도 되어 있기 때문에 탄닌 자체가 그렇게 어, 어, 강하지 않은 상태고, 그러다 보니까 이 두 가지에 있어서 힘 있는 빈티지, 조금 약간 히-, 힘이 좀 빠져 있는 상태의 빈티지, 그 차이에서 약간 그립 탄닌적인 느낌이 좀 이제 덜해지기 시작한 거지.
많이 부드럽구나. 음. 음. 음, 네. 음, 네네네.
탄닌 자체가 되게 라운드하게 이제 바뀌게 된 거고, 근데 거기에 이제 뽀무롤 와인의 경우에는 어, 부드럽지만 뭔가 힘차다는 거지.
음. 집중도가 탁 있으니까.
어, 그러니까 이거는 까베르네 쇼비뇽 베이스 쪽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끔 만드는, 어, 그만큼 뽀무롤이 숙성력이 좋고 칠십 퍼센트 이상, 어, 멜로를 사용하는 마을이지만 어, 장기 숙성형 와인을 만들어낸다.
네. 네.
그런 부분에 있어서 어, 점토의 그 terroir, 어, 좀 자갈의 terroir, 그게 조금 빈티지가 달라지면 좀 이해하기가 좀 어려울 수도 있다.
음, 네. 네. 아, 네.
음. 뽀이약은 좌안에서 어, 실패하지 않는, 뽀이약은 기본적으로 까베르네 쇼비뇽이 너무나 잘 맞는 곳이에요.
음.
자갈 자체가 배, 어, 배수가 잘 되다 보니까 좀 더 집중도 있는 와인을 잘 만들어내는 게 이제 뽀이약 쪽의 이제 와인이고, 여기에는 Grand Cru Classé 중에서도 일 등급 와인이 세 개나 있는 거지.
잘 되고. 네. 네. 아, 너무 많죠. 라피트 로칠드, 라뚜르, 그리고 무통 로칠드인가요?
어. 음. 맞아.
이렇게 세 개가. 와.
어, 맞아.
근데 라피트 로칠드는 가장 오묘한 보르도 와인이야.
음, 어, 어떤 이유에서죠?
석회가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자갈이 많거든. 석회가 많이 들어가서 좀 더 더 어, 우아한 향들이 더 많이 펼쳐지면서 어, 좀 어, 다채로운 아로마가 느껴지면서 오묘한 스타일이 만들어지는 거지.
음, 음, 음.
그래서 나는 라피트 로칠드 같은 경우에는 우리 그 성국이 있잖아.
김성국 소믈리에.
어, 김성국 소믈리에.
예.
성국이가 또 라피트의 또 뭐 우리나라 또 대표로서 활동을 하고 있잖아.
예. 아시아 ambassador죠, 또.
어, 아시아 ambassador. 그래서 라피트의 와인은 어, 역사와 전통이 있고 빈티지별로 어, 너무나 다양함을 가지고 있는 보르도에서도 가장 특별한 어, 와인이다 라는 얘기를 하고 싶고, 무똥 로칠드는 레이블에 또, 어, 또 아트 시리즈가 되잖아.
음,
어, 그래서 유명한 어, 아티스트와 협업을 해가지고 천구백사십오 년 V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어, 매년 다른 어, 아티스트의 작품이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 컬렉터들이 와인을 모을 때 가장 모으고 싶은 와인이 어, 무똥 로칠드 빈티지별로 쭉 세우고 싶다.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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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어, 그런 걸 이제 많이 하는 거지. 그리고 라뚜르는 이제 탑이라는 의미잖아.
육십육 빈티지네요.
육십육 빈티지인데 사실 육일 빈티지가 있었으면 내가 가져왔을 건데 육일 빈티지가 전설 중에 전설의 빈티지야.
네. 아, 육십육, 육일 라뚜르 맞아 들어본 적 있습니다.
육일 라뚜르. 이건희 회장의 와인, 뭐 김정일 국방위원장의 와인, 이렇게 해서 신문, 어, 크게 나온 적이 있어.
네. 어, 라뚜르가
어, 어, 내가 생각하기에는 좀 기본적으로 남성적인 스타일을 좋아한다라고 하면 어, 이렇게 뽀이약 쪽으로 가게 되면 어, 좋은 선택지가 된다라는 어, 강건한 스타일.
음, 보르도 중에서도 강건한 스타일. 아무튼 근데 오늘 너무 좋은 와인들을 블라인드로 이렇게 내주셔가지고 일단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면서 아, 너무 좋은 공부가 된 것 같아요.
아, 아, 그래도 아유, 어, 다음에는 이제 론 지역 해가지고 또, 또 하고 뭐 하다 보면 어느 순간에 프랑스에 있어서 지역별로 섞어서 이제 하기 시작하는 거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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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어느 순간 눈에 좀 광기가 좀 보이시는 것 같은데.
어, 난 우승해야 돼.
예. 아, 어, 어, 어.
<laughs> 약간 할 수 있어.
약간, 어.
<laughs> 오늘 뭐 얘기를 많이 했는데 어떻게 좀 도움된 것 같아?
<laughs> 아무튼. 네. 듣다 보니까 아, 예전에 공부했던 기억도 생각나고, 아, 그리고 내가 모르는 내용들이 너무 많았어가지고 그 너무 좀 이렇게 실질적인 내용들을 알려주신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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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구매할 때 좋은 동네, 뭐 혹은 뭐 좋은 와인들 이런 것들을 알려주셔가지고 너무 좋은데요.
음. 어, 이걸 다 좀 받아들이고 내가 질문을 많이 던지고 해서 고생했다고 선물을 하나 준비를 했어.
네. 네. 아, 선물이요?
어.
어, 선물, 선물.
근데 어, 나한테 어, 뭐 주먹 날리고 하면 안 돼?
<laughs>
이 선물이 blind tasting이야. <laughs> 맞아.
블라인드라고요?
어, 맞아.
블라인드라고요?
어, 맞아.
<laughs> 마지막.
자, 이거는 아니 그냥 그냥 즐겁게.
예.
어.
즐겁게 일단 이 타이밍에 선물이 요게 왔다?
아, 아,
그리고 맛있게 먹어라? 고급이다.
라는 걸 유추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드시잖아요.
아, 저는
비싼 향이 그득그득 납니다. 그리고 제가 느끼는 완전 보르도 와인의 고급 보르도의 이상적인 향들이 다 나고 있어요. 그러니까 꽤나 오래된 와인인데 과실향이 완전 fresh하게 살아있으면서도 아까 말씀하셨던 이런 감초나 이런 이렇게 뭔가 숙성해서 오는 이런 삼 차 향들이 너무 기분 좋게 나고 세월도 조금 있어 보이고.
음, 음. 컬러의 베리에이션이 이제 상당히 많이 느껴지고, 음.
네.
나는 그 내가 와인을 살 수가 없을 때, 어, 내 주변에 많은 와인을 tasting 할 수 있게끔 해준 고마운 동네 사람들이 있거든. 그래서 항상 blind tasting도 나한테 많이 하고 해서 나는 기회가 되면 누군가한테 blind tasting을 많이 시-, 시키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어. 근데 이거는 blind tasting이 아니라 약간 선물. 어, 그냥 행복했으면 좋겠다. 어, 그런 느낌. 아, 이건 맞추라고 하는 게 아니라, 어.
죄송합니다. 조금만. 아까 누가 좋은 와인 먹으면 말 걸면 짜증난다 그랬잖아요.
응. 응. 아, 맞지. 피니시 장난 아니지.
네.
어.
제가 단언코 얘기할 수 있는데 제가 우리 와인 좀 한해 한 일 년 가까이 됐나요? 먹은 와인 중에 가장 맛있습니다. 네. 빈티지가 아직 있어요.
네.
컨디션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어떤 와인인지 정확하게 사실 모르겠지만 오래된 와인이라는 게 느껴지거든요. 근데 너무 상태가 좋고 너무 좋은데?
제가 오늘, 음, 처음에 인사를 할 때 와인잔에 행복을 서비스한다 했는데 행복을 지금, 어, 드리는 마음으로 준비한 와인이거든요. 그래서, 어, 우리 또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하, 미세하게. 제가 슈발블랑 구십 먹었을 때 이런 비슷한 뉘앙스를 진짜 많이 느꼈거든요.
음. 음.
하... 그래서 제 생각에 왠지 또 오늘 선물이라고 하시니까 왠지 제 빈티지를 준비해 주셨을 것 같은 느낌. 그리고 이게 느낌이 그 딱 구십 년대 언저리에 있는 느낌이라서 구십 슈발블랑 느낌이 뭐 아, 아니겠지만.
음. 아니, 중간에 막, 막 많이 지쳐갔는데 지금 너무, 어, 내가, 내가 계속 얘기할 때 너무 힘들어하는 걸 내가 느꼈는데 지금 완전 살아났네.
네. <laughs> 이거는 진짜 일어나서도 먹을 수 있어. 일어나자마자 뭐 난 자다 깨서도 먹을 수 있고.
응. 음.
하, 근데 너무 너무 황송한 와인을 갑자기 준비해 주셔가지고.
음. 페트리스 마셔본 적 있어? 페트리스 마셔본 적 있어?
페트리스는 저 너무 부담스러운데?
음. 나는, 어, 페트리스라는 와인을, 어, 오늘 맛보여주고 싶었지.
이, 네. 진짜?
<laughs>
아니 너무 말도 아니
와인, 와인, 와인 병을 한번. 네.
정말 어, 나 소름 돋았어 지금. 보이시나요 여러분?
아, 그냥 그대로 주세요.
오.
근데, 근데 내가 페트리스랑 꽃 한 다발을 같이 준비를 했지.
아니 너무 맛있더라고. 아, 아, 라, 라플레르 페트리스.
페트리스인데 라, 바로 옆에서 만드는 라플레르 페트리스.
네. 천구백구십구 빈티지. 근데,
페트리스의 맛, 맛을 우리가 지금 할 수 없기 때문에 내 마음은 페트리스를 어, 경험시켜주고 싶은 마음에 구십이라고 생각할까봐 구십구 빈티지.
네. 네, 그쵸. 아, 네. 네.
<laughs>
<laughs> 내가 그냥 손 안에 있었네, 손 안에 있어. 모든 함정에 그냥 다 빠졌네, 다 빠졌어. 아니, 근데 너무 우아하고 어, 내가 최근에 이렇게 맛있는 보르도를 먹어본 적이 있나 싶을 정도로.
어. 약간 습도 높은 데서 보관돼가지고 어, 레이블이 딱 자연스럽게 세월의 흔적도 느껴지고.
네, 그러니까 아, 레이블도.
아.
아, 근데 아니, 그나저나 너무 감사합니다, 선배님.
음.
진짜 제가 오늘 너무 양질의 교육도 준비해 주시고 제가 이 와인까지.
이제 그러면 이제 우승 가자. <laughs>
아, 무슨, 아, 근데 제가 이거 먹은 이상 뭐 우승까지는 못하더라도 열심히 공부를 해야겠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어. 어.
아, 진짜.
보르도 와인으로 이렇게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다는 게 와인의 세계가 참 재밌는 것 같고, 그냥 와인이라는 게 끝이 없는 것 같아요. 어.
아, 아무튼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면서.
음.
혹시 와인 좀 한해 클로징 혹시 아시나요?
<laughs> 아, 구독자입니다.
이거, 이걸 아시다.
아, 구독자입니다.
아유, 너무 영광입니다. 제가 진짜 사명감을 가지고 이렇게 유튜브를 할 수밖에 없네요.
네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한혜영 측의 압박. 자.